어. 안녕하세요, 시오입니다. 오늘은 짜잔! 분식 먹방. Let's go! 자, 오늘은 분식을 준비했습니다. 떡볶이, 모듬튀김, 순대, 스팸 김밥, 토스트, 닭꼬치, 오뎅탕 이렇게 일곱 종을 준비했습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, 먼저 오뎅탕. 어. 자, 떡볶이. 튀김. 음. 스팸 김밥. 음. 아, 진짜 맛있다. 음.
순대. 와, 간. 쫙 떡볶이 소스에 묻혀서 이 상태로 소금에 살짝. 음. 김말이, 닭꼬치.
토스트. 음. 음. 새우튀김.
자, 먹방이 끝났습니다. 제 최근 영상들 보니까 분식을 한 번도 안 먹었더라고요. 그래서 분식을 시켜 먹게 되었습니다. 그럼 오늘의 먹방은 여기서 끝! 안녕.